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들리세요? <laughs>
강소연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주니키니 오랜만입니다.
<laughs>
<laughs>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광고를 받아가지고 광고를 진행하게 됐고요. 저희가 원래 광고를 받기 전만 해도 내년 5월로 출시가 알고 있었어요. 맞죠?
맞습니다.
근데 이제 광고 일정을 조율하던 도중에 출시가 11월 매들이죠?
2026년 11월 19일에 GTA6
출시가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트레일러들 영상들이 예전에 많이 공개됐는데 오늘은 이제 또 시청자분들과 함께 트레일러 2 영상을 보면서 그리고 이제 강둘기님과 함께 <laughs>
강소연입니다.
네.
<laughs>
<laughs>
근데 실례가 안 된다면은 나이 공개하셨나요?
아, 저 나이 공개했습니다. 나이 공개하셨어요?
아니 저는 다 알아요. 저 우리 집 비밀번호까지 알 듯 사람들?
저 94년생입니다.
저 93년생입니다.
진행하도록 할게요, 누나. 그러면.
<laughs> 잘하자.
<laughs> 네.
<laughs> 잘하자 주니키야. 아니 주키니야.
일단은 저희가 이제 인연이 있죠. GTA 합방을 했었을 때 예전에 만났었잖아요.
예.
그거 아십니까? 제 영상 조회수 1등이에요. 통틀어서. 그 <laughs> 영상이
아니 이거 있잖아요. 게임 모르고 인터넷 방송 모르는 일반인도 이거 보고 저한테 오랜만에 연락했다니깐요.
레전드 영상이긴 해요. 아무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GTA로 만나가지고 이렇게 광고를 합방하게 됐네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그러면은 우리 오늘 트레일러, 나는 그거 좀 좋아해. 게임 트레일러 보는 거 겁나 좋아해.
아, 저도 그 트레일러 보는 거 좋아합니다. 이거 왜냐면은 뭔가 그래픽이 요즘 좋잖아요.
응. 응.
트레일러들이 그래픽이 좋으니까 볼맛이 나더라고요.
응. 내가 그 GTA 예전에도 GTA 스토리 게임을 했었어요. 그 스토리 밀기 하다가 마음에 들어서 시간이 흘러서 내가 그 레데리 2도 했거든요.
아, 레데리 2
레데리 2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근데 보기만 했어요. 그 약간 서부 배경으로.
근데 그거 보잖아. 그럼 심장이 뜨거워지고 갑자기 막 나 비흡연자인데 시가 피고 싶어지고 막 그러는 그거 있거든? 아무튼 근데 레데리 2가 스토리가 진짜 개좋아요.
오,
그 레데리 각본을 쓰신 분이 이번에 6 있잖아요.
오, 예.
그분이 쓰신 거예요.
오, 아, 그러면은 이번에 스토리 좀 재밌게 나오겠는데?
그분 성함이 마이클 씨.
진짜 잘하시는데? <laughs> 근데 이번에 또 이제 GTA가 미국 플로리다를 모티브로 해서 이제 제작되는 곳이거든요.
이 플로리다가 크기가 얼마 되는지 아십니까?
몰라요. 미국의 플로리다를 안 가봐서.
<laughs>
<laughs>
한국의 1.7배예요.
<gasps>
플로리다 주 크기가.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기대를 많이 하고 있다. 얼마나 이제 재밌게 나오려나.
네.
그럼 한번 트레일러 보러 가실래요?
트레일러 같이 보죠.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재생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번 같이 생각하는 걸로. 하나 둘 셋 같이 갈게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여기는 태양의 축복을 받은 곳, 리오나이다주.
더빙이 있네?
준혁 씨.
이곳에는 밝은 미래를 꿈꾸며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laughs> 좋다.
Seriously, dude, you got some time on your hands. I got some properties with paying tenants.
하지만 눈부신 빛이 있다면 어두운 그림자도 있는 법이죠.
그래픽 진짜 좋다.
Just go get me my check.
이 이야기는
복근 좋다.
<laughs> 예?
그 그림자들의 이야기입니다.
<laughs> 그래픽이 좋으니까 그냥 사람 같아. <laughs>
아, 그래픽 너무 좋아졌는데?
사기꾼과 범죄자 등이 되지만 어둠은 그늘을
야.
저 실제로 공항 근처에 살아서 비행기 저렇게 보임.
결국 자신이 가장 잘 아는 일, 마약 운반책들을 위해 일하게 됩니다.
아, 그래요?
응.
그거 너무 TMI고.
아, 너무 TMI다.
<laughs> 아니, 죄송.
I'm here for Lucia Caminos. She's supposed to be getting out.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있는 그이지만 그 속에서 길을 헤매지 않은 건 곁에서 손을 잡아주는 존재가 있기 때문이죠.
Jason Duval.
제임슨
You might have.
서로의 뒤를 맡기고 현재
두발이 주인공 같은데요?
응.
삶의 탈출구가 되어줄 사람입니다.
이건 여주인공 같고, 딱 봐도.
딱 봐도 여주네.
이렇게 둘이 주인공인가 보다.
응.
이번에.
더 짙은 어둠 속으로 들어갑니다.
야.
함께라면 무서울 게 없는 완벽한 콤비죠.
아, 근데 진짜 저건 낭만이다, 진짜.
가장 화창한 도시,
근데 낭만이,
완벽한 성공을 위해선 완벽한 팀원이 있어야죠.
강도질하는 게 낭만이에요?
아니, 보트가 낭만 있다 그랬잖아, 보트가.
도움이 된다면 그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아니, 근데 나 진짜, 아니, 그냥 물 표현을 개 잘했어.
그리고 싶다면 어둠 속에서 치열하게 생존하세요.
나 진짜 GTA 하면서 느끼는 게 진짜 물 표현 제일 잘하는 게임이야.
수단과 방법 상관없이.
그리고 약간 그 광원 효과도 잘 표현된 것 같은데요?
응.
빛과 어둠이 공존하는 이곳 바이스시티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야.
아, 진짜 개 재밌겠다.
바이스 시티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어.
홀라이끔. 자, 미국 바이스 시티. 바이스 시티가 이제 플로리다 주에 있는 마이애미 도시를 배경으로 모티브로 한 바이스 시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번에도 바이스 시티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공 제이슨 듀발입니다.
잘생겼다.
제이슨 듀발.
<laughs>
<laughs>
어우, 저 팔뚝 봐. <laughs>
사람들이 또 기대감이 뭐냐면은 솔직히 전작은 좀 이렇게 잘생기진 않았잖아요.
네.
5가 잘생기진 않았는데 이렇게 이번에는 엄청 잘생기게 나온 거예요, 이제.
게임할 맛 겁나 나겠다. 저 팔뚝에 팔에 털 나 있는 것 봐. 저게 테토의 상징이야.
야, 근데 진짜 제 몸은 어떤 몸인지 알아요?
응?
제 지금 몸은 그 오른쪽 뒤 이 사람 보여요?
<laughs> 내 몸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알아? 그 옆이 나야.
<laughs> 여기 주키니, 여기 강소연.
<laughs> 그거 나야? 그거.
주인공이 약간 어떤 스토리로 갈지 모르겠는데 뭐 많이 하는 것 같긴 하거든요. 사진만 봤어도.
딱 봐도 범죄지 뭐.
범죄긴 한데.
<laughs> 주하 뒤에 너 있네.
주하. <laughs>
<laughs> 아니, 이렇게 카메라 욕심이 많아?
아, 이거 방송인은 어쩔 수 없음.
<laughs>
어? 소연님이다.
어디? 앞에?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소연님 좀 무섭게 쳐다보시는 것 같은데? <laughs>
나 머리 푼 거 어때? <laughs>
카메오로 많이 나오네 우리.
카메라 욕심 많아서.
아, 근데 그래픽 봐, 뭐야.
아니 이게 실사요. 그래픽이요 이게.
<laughs> 지리긴 한다. 그래픽 진짜 많이 좋아졌다.
뭐 저 등, 야, 저 사진 등 뒤에 저 바코드 찍힐까?
아, 이거 QR코드 <laughs>
QR코드 아니야?
결제되는 거 아니야? 찍으면 막 돈 나가는 거 아니야?
<laughs> 문신인가 봐. QR코드인 줄. 이런 사람 특징 클리셰가 능력 겁나 있을 것 같아.
백태가 많을 것 같은데?
<laughs> 능력 있고 유쾌한 그런 친구가 아니면은 주인공 옆에 있을 리가 없어.
오, 소연님 이상형이랍니다. <laughs> 소연님 이상형이요.
아!
<laughs> 너무 좋아하는데?
아니 오감깨일 거라고 했지 내가 이런 사람. 아니 근데 돈 많으면 모르지. 난 능력 보는 편이야. 응, 응.
오.
근데 나 여기서 나오는 힙한 사람들 대사가 재밌어. 전작에도 <laughs> 서로 극딜 받는 거 개재밌었는데. 와, 할아버지 피부 제대로 탔네.
와, 이거 피부 벗겨졌다. 이거 알로에 엄청 발라야겠다.
<laughs> 아, 할아버지 잠깐만 바닥에 누워서 선탠 하나 아줌마, 아니 아가씨 보는 거야?
어. <laughs> 아니야.
<laughs> 아니, 할머니 앞에 보고 있으니까 <laughs> 모자에 가려져서 할아버지 시선 처리 안 들켰다.
오! 스쿠버 다이빙이다.
<gasps> 잠깐만, 야 잠깐만, 인게임에서 이거 볼 수 있는 건가?
우와!
스쿠버 다이빙 해가지고?
아니, 이번에 진짜 엄청 컨텐츠 많을 것 같긴 한데 이거 넣어놓은 거 보면.
아니 진짜 장난 안 치고 저 거북이만 잘라서 보여주면은 솔직히 그래픽 안 같음. 아 이거 좀 실사 같아. 여러분들 이거 그냥 하면은 이거 실사 거북이 사진 같지 않아요?
오, 약간 진짜 그렇네.
어 그치? 어. 아니 진짜 쩐다.
야, 악어, 야, 와!
아, 왠지 트레버가 살 것 같은 그런 곳.
아니, 이거 악어 밑에 봤음?
어 봤음. 밀려 파는 거 아니야? 잠깐만, 이 동물 나오는 거 보니까 왠지 나 그 GTA 다음에 6에서 도감작 겁나 섬세하게 넣어줬을 것 같아.
오, 동물 자꾸 막 도감할 수 있게.
어, 약간 나 도감작 이런 거 좋아하거든.
오, 아, 그럼 갓게임인데?
아 잠깐만, 밀려 파니까 뒤에 경찰 따라 붙는 거니까 이거 밀렵 맞네.
아, 이거 불법으로 악어를 잡다가,
어 불법으로.
이제 경찰이 뜨고, 뒤에 헬기도 떴네.
어어어 그런 느낌. 재밌겠다. 진짜 재밌겠다.
와, 표현 봐봐, 표현. 야, 인생은 놀라움에 가득해. 친구는 그 점을 명심한 게 좋을 거야.
딱 대표적으로 그런 클리셰네. 카리스마 개 간지 클리셰.
인정. 야, 이거 간지나는데?
<laughs> 아니 솔직히 은행강도 아니고 막 무슨 보안요원, 보디가드 이런 거라도 믿겠다.
너무 이 캐릭터 매력있다. 이 캐릭터가 제일 매력 있는데, 나는?
주인공이 딱 봐도 얘한테 뭔가 배울 것 같지 않아?
뭔가 중요한 역할로 나올 것 같긴 함.
응.
아, 너무 캐릭터가 잘 뽑혔네. 약간 진짜
진짜 비주얼에 딱 힘을 빡 준 게 느껴지잖아.
이 사람도 약간 좀 매력있게 생기긴 했는데 아까 전 사람이 더 낫다. 이거 뭐죠?
저거 도시락.
<laughs> 도시락. 아, 도시락이구나.
밥 먹고 다녀. <laughs> 잘 챙겨 먹어야 돼. 어릴수록 말이야.
<laughs> 성장기니까 말이야. 아, 밥이었구나. 아, 그럼 되게 sweet한 사람이네.
<laughs>
진짜 얼굴이 착해 보여. 밥 잘 먹고 다녀 후로.
<laughs>
사람이 왜 이렇게 착해 보이냐?
저거는 그거잖아. 이런 위험한 물건은 들고 다니면 안 된다. <laughs> 아, 예, 죄송합니다, 어르신. <laughs>
아, 약간 주인공을 약간 이제
응, 올바른 길로. 사람을 해치면 안 된다네. <laughs> 이거는 내가 갖다 버려주지.
마운트 칼라가.
아, 여기는 진짜 대놓고 그거다. 사냥과 낚시? 레데리 2가 진짜 사냥하는 맛이 진짜 개쩔어.
오,
왠지 그 장점을 이번에 6에서 좀 많이 표현하지 않았을까라는 나의 생각이야.
채팅창으로 콘솔로 이게 버텨지냐는데? 이거 버텨지니까 나오겠지.
그니까.
아, 근데 진짜 기대된다.
아, 장소가 엄청 많아. 2026년 11월 19일 날 PlayStation 5와 XBOX Series X로 찾아온다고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난 아까 또 말했지만 내 심장이 계속 부르짖고 있다니까? 난 나오자마자 바로 할 거야.
저도 집에 엑스박스랑 PlayStation 5 없거든요.
아, 진짜?
살려고요, 이것 때문에.
아, 이것 때문에 살려고? 어.
궁금하신 분은 저희가 보신 이 페이지가 공식 페이지예요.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다음에 나랑 멀티 또 해줄 거지?
다음에 또 레전드 찍죠.
가서 범죄 한탕 하자고. <laughs> 나란히 정지 먹고.
오케이, 다음에 또 찍어갖고. 자, 재밌었고요. <laughs> 이거 위험하니까 말이야. 내가 가져가는 거까지. <laughs>
저거 뺏겨가지고 아련하게 총 쳐다보는 것 봐.
아, 그러네.
<laughs>
총 보고 있네, 이렇게. 재밌겠다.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와, 1년 어떻게 기다리지? 아무튼 GTA 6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네, 들어가소.
One, two, 주키니 TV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